어? 앞전면! 발젭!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uadra kill. 자, 이제 사 분 남았어. 사 분.
안녕하세요. 접니다. 제가 왜 이런 누추한 곳, 아니 귀한 곳에 왜 와 있냐면요. 저 향수 새로 샀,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 것보다 발젭 채널 와주시는 게 제게 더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성시훈 롤챔스, 성챔스는요, 시작부터 이백 킬 마스터이 일 위 라고 해야 되나? 자, 마스터이 가로치고 개그 일 위 vs 칠 분 버티면 승리한 다이아 다섯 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생각하는 일 위입니다. 저는 백 개 챌린저 야스오 vs 다이아 다섯 명 했을 때 십삼 분의 게임을 시작해서 한 십구 분에 거의 끝날 뻔했거든요. 그래서 거기 추가 칠 분으로 한번 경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젭님,
네.
제가 전에 금명상님 할 때 금명상 일 등 썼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은 사실 마스터이 일 위로 알려진 건 이제 발젭님이 아닌가 좀 생각을 해요. 요즘 유튜브로서는 일 등 아니시겠습니까?
예?
뭐 이거 이길 것 같아요? 질 것 같아요?
저요? 저는 당연히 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거 왜 나오셨어요?
부르셨잖아요.
좋아요. 제가 좀 질문 몇 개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럼?
그럼요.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열두 살이요.
아, 열두 살.
군몬하고 왔어요. 아, 근데 군몬 쌤이 자꾸 숙제 내줘갖고
아, 숙제를. 숙제 좀 빡세죠.
저희 동생이 먹었다고 거짓말했어요.
우리 잼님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 유튜브 스타 대스타인데?
누가 그러죠?
아, 제, 제 마음속의 대스타.
아, 마음속에 대스타가 되게 많으신가 봐요.
아, 아, 네, 맞습니다. 사실, 네, 출연해주시는 분마다 다 이렇게 말해요. 아, 궁금한 거 있어요. 발젭님 보시기에는 마이의 끝판왕, 마이의 일 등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음, 그냥 컨디션 좋은 사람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컨텐츠 좋을 때 그럼 본인이 일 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
아, 근데 저는 컨디션 좋은 날이 없어갖고
죄송한데 <laughs> 영상 어떻게 찍으세요? 영상 어떻게 찍어요?
그냥 저는 간헐적 천재예요.
아, 간헐적 천재예요?
간헐적, 나도 모르게 그냥 간헐적으로.
그냥 탁 그냥?
안 되는 걸 어떻게, 씨.
<laughs> 아, 저한테 어려내세요 그때.
네.
<laughs> 그럼 나이는 열두 살이고 키는 어떻게 되세요?
백팔십삼이요.
아, 백팔십삼. 그러면은 우유 먹습니까?
우유요? 아, 저 제일 싫어하는 게 우유예요.
그럼 짱구 vs 드라마 하나 고른다면?
아, 근데 저는 둘 다 안 봐요. 둘 다 시즌 안 봐요.
어, 열두 살인데 씨씨에서 안 봐요, 짱구를?
저는, 저는 안녕 자두야 봐요.
아, 안녕 자두야. 열두 살, 백팔십에. 그리고 안녕 자두야를 즐겨 시청함.
아, 백팔십삼이요.
백팔십삼, 네.
조금 불편하네요.
아, <laughs> 네. 여러분, 저는 한 백팔십일 정도 됩니다. 혹시 여자친구는 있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여자친구 안 만듭니다.
여러분들 못 만드는 거라뇨. 왜 그러세요? 못 만드는 거라뇨.
그 사람 밴해주세요.
네?
그 사람 밴해주세요.
<laughs> 네? 발젭님 실제로 못생겼다고요? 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아닙니다. 네? 발젭님 뭐야?
누구야, 밴해.
발젭님 실제로 여자친구 못 만드는 이유 열두 살 아니고 나이는 스무 살 넘었는데 굉장히 못생겼다고요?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왜 그러십니까? 자주 해주세요.
그런 내용은 없는 것 같은데.
아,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말씀 하지 말아주세요. 네. 형, 발젭이 잘해, 금명상님이 잘해요. 이건, 이건 내가 논란 정리할게요. 발젭 vs 금명상. 솔직히 튀어나왔을 땐 지금 금명상. 하지만 조회수, 수익, 얼굴, 그 외 모든 것들은
얼굴 인정. 딴 건 모르겠고 얼굴 인정.
발젭님, 제가 알기로는 이제 대한민국 역사에 남을 그런 아주 멋진 얼굴을 가지고 있다 들었거든요. 맞습니까?
맞아, 저 차은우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
이 부분 해명할게요. 물론 이건 거짓말입니다만 성시훈님이 저한테 귓속말로 이렇게 말하라 시켰어요.
이 사람 잘못이에요.
자, 차은우 팬분들 공격 부탁드릴게요. 이 부분. 자, 이 부분 바로 올릴게요. 자, 차은우 팬분들 바로 댓글 적어주세요.
큰일 났다.
역시 마스터이 D가 없는 남자. 플레이도 D가 없고 멘트도 D가 없네요. 풀을 없애는 선풀 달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집에 앉아있는 게 제 취미이기 때문에.
아, 여자친구 없을 수밖에 없구나. 아니, 친구가 없겠는데 이 정도면? 치...
친구는 있어요.
네.
피규어 모으는 게 취미라.
아, 피규어, 아, 피규어 모으는 게 친구, 아까 쓰리디 친구?
소개해드릴까요?
<laughs> 아, 지금.
<laughs> 지금 옆에 있는데 이걸 유튜브에 어떻게 올려요?
<laughs> 아, 지금 내 옆에 있다고요?
아니, 이걸 유튜브에 어떻게 올리죠?
<laughs> 마이스터라고 있다고요? 아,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제가 마스터이만 하루에 몇 번 적었는데. 아니, 바보야 사람이? 무슨 마이스터야.
일부러 틀려놓고 유튜브 각 잡는 거 봐. 근데 저 십육 렙인데요 지금?
십육 렙이세요?
<laughs>
아니, 경험치 그만 먹으라니까?
경험치를 어떻게 안 먹어요? 저 사람들도 십육 렙 맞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어떻게 이기시려고요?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어? 발젭! 저? 어, 근데 어? 어?
조합 개더럽네.
어? 아, 나 망했네. 점님, 그 다시 하죠. 자, 여러분들 저 어둠의 사이에 백팔십칠 스택이 모여있어요. 딜 얼마지?
어, 천백오십.
천백오십이요? 아, 뭐야? 삼무대에다가 중무, 히드라, 정수? 이런 양아치가. 아니, 이건 좀 심하게. 아, 이거 과연 다이아분들이 이길 수 있을까?
어,
알파 한 방에 게임 끝날 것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뭐가 됐든지 게임을 승리하는 게 아니라 칠 분을 버티면 되거든요. 칠 분? 세븐은 영어로 뭔가요?
세븐이에요? 칠이요. 완전 똑똑하죠. 저 유학파예요. 저 캘리포니아 얼바인에서 살다 왔어요.
아, 알죠, 알죠. 나 이제 뉴저지 사다 보니까.
네, 이제 시작하나 봐요.
네, 알겠습니다. 예, 시작하십시오. 자, 여러분들 저쪽은 이미 시작이 완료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간 바로는 알파딜이 대략 알파 천, 수학 천이래요. 그러니까 알파 평타하면 다 녹아요. 근데 뭐가 됐든 탈진도 있고, 그리고 이제 궁 씨씨 들어가는 거나 여러가지 연계 씨씨가 있을 거니까 어떻게든 칠 분을 버티기 위해서 다이아분들이 스펠과 아이템 선택하셨기 때문에 존야까지 있어요. 버티면 돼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분부터 시작했고요. 삼십삼 분까지 버티면 다이아분들의 승리가 됩니다. 어, 다섯 명 근데 미드를 밀러 가네요? 그냥 뚫어버리자는 판단을 했어요. 자, 욕먹자, 욕먹자, 욕먹자 콜 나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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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전면! 발젭! 어, 이거는! 여기 두 명 있다. 내가 간다. 어, 이거 다섯 명이네? 어, 미안합니다. 아이고, 미안합니다. 대참사가 났죠? 아, 근데 이건 진짜 그냥 딱 들어가서 어, 다섯 명 있네 하고 죽은 거임.
다섯 명 있는 거 다 알고 들어간 겁니다. 뭐야, 그럼 그게 더 벌레 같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뭐 어쩌라고.
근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시간은 많이 남아있어요. 제가 이백 킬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이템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서입니다. 어... 자, 자, 그, 이거죠, 이거죠.
자, 발젭! 발젭! 어수악 발젭! 발젭 트리플 킬!
아니 일단 여기서 문제는 발잽이 아니라 발잽입니다. 발잽이 아니라고요.
이러면 게임 몰라요. 그럼 이게 문제예요. 상대방이 순식간에 방심한다? 그럼 그냥 게임 터져요. 자, 다시 발젭님의 기회 왔습니다. 아까처럼만 안 하면 돼요. 오, 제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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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 아, 치명타의 최대 단점. 자, 템 팔죠, 템 팔죠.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망했다, 망했다. 이거 템 무조건 팔아야 돼요. 선택 잘해야 되고, 발젭 선수? 아, 그냥 개그할까? 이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자, 드디어 템을 바꾸신 상황입니다. 영화금 먹은 발젭. 자, 지금은 템이 마, 템, 자, 지금 템 엄청 좋아요. 자, 그렇지, 이거죠, 발젭! 드디어! 템 선택이 발젭! 발젭! 트리플 킬! 드디어 발젭의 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uadra kill. 자, 이제 사 분 남았어. 사 분? 사 분이에요. 자, 이제 끝낼 수 있어요. 맞아? 어, 마, 마이, 어, 마이 궁? 어, 근데 한번 얼탔어요? 자, 그 알파를, 어, 안까지 들어가면 발젭! 발젭! 알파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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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파쿨! 발젭! 발젭! 어, 으, 발젭, 으, 예, 으, 아. 자, 남은 시간 이 분 이십 초입니다. <laughs> 이 분 이십 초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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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젭님? 하, 망했다. 그냥 개그하자. 망했다. 그냥 개그하자. 딱 그거네, 여러분들. 지금 절대 에이피 마이 시전, 시전한 상황. 일 분이 남은 상황. 에이피는 딜이 안 들어가요. 자, 어? 저 근데 에이피, 어, 근데, 저, 어, 아니, 어, 근데, 어, 근데, 에이피 센데? 어? 어, 에이피 센데요? 발젭! 발젭 피어, 피어, 명상? 어, 명상? 에이피는 명상, 명상 회복이 올라가요? 발젭! 어, 이거 봐. 어, 에이피, 에이피! 발젭!
리산드라를 마무리하기 전 유튜브 각을 위한 세뇨리따를 합니다. 이제 마무리해줍시다. 뭐야, 어디 갔어?
이십 초가 남은 상황. 와, 이건 레전드였다. 내가 보니까 템스택 잘했어야 돼, 이거는. 자, 여러분, 그리고 원래 칠 분이어서 삼십삼 분으로 끝났는데 지금 십 분 딜? 자. 자, 오! 여러분들 지금 십 분으로 연장된 상황입니다. 다이아분들이 서로 합의를 했대요. 그러니까 지금 삼십육 분 안에 게임을 끝내시면 돼요. 자, 마이가! 근데 초식이 핑퐁 한번 했고, 마이, 아! 아, 진짜 진짜 반칙이. 어? 발젭!
삼십 초! 아, 근데 <laughs> 발젭! 핑퐁 말고 이십 초! 발젭! 십 초 남으면 밀어보셈. 아, 오 초를 남기고! 아, 이거는 제제 경기가 끝이 나겠습니다. 마지막, 어, 마지막, 여러분들 일 대 간대요, 일 대. 자, 마이. 자, 정령 마이에요. 에이피 마이. 자. 팔. 그럼 이겼을 것 같기도 한데. 여기서 유튜브 가면? 어, 발젭이? 어? 자, 발젭. 발젭! 자, 게임이 끝나는 순간에서 발젭이 트리플 킬을 성공합니다. 발젭은 미드로. 수훈이 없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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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나 망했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왜 자꾸 에이피템이야? 그냥 탱탱 가면 이기겠구만. 근데 템 바꿀 돈이 없었습니다. 돈이 없는데 어떡해요. 하지만 여러분, 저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으로 여러분 바로 먹고 오세요. 바로미님 아까 전화 연락 왔어요. 어? 야, 이걸 속아줘? 야, 설마, 야. 야, 설마? 눈치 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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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치 깠다. 쳐! <laughs> 어, 근데, 근데.
하지만 여러분, 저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냥 진 거지.
아. 하여튼 우리 출연해주신 다이아분들과 발젭스 이제 발젭님 정말 감사드리고, 어, 마지막으로 우리 발젭님이 한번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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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